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아이를 인싸로 만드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비법, 칭찬 한 스푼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혹시 아이가 친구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진 않으신가요? 혹은 쑥스러움이 많아 친구에게 먼저 다가가지 못하는 아이를 보며 답답함을 느끼신 적은 없으신가요? 많은 부모님이 우리 아이가 친구들과 잘 어울리고 어디서든 사랑받는 아이로 성장하기를 바라실 겁니다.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열쇠는 바로 칭찬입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잘했어 라고 말하는 건 효과가 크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어떤 칭찬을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아이를 성장시키는 칭찬은 바로 구체적인 칭찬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아이가 친구랑 놀이터에서 놀다가 장난감을 함께 정리했다고 해봅시다. 이때 와, 우리 아들 최고 라고 말하는 대신 이렇게 말해주세요. 민준이랑 장난감을 같이 정리했구나. 혼자 하지 않고 친구와 함께 힘을 합치는 모습이 정말 멋지다. 칭찬은 아이의 자존감을 높이고 더 나아가 사회성을 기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칭찬을 통해 아이는 자신이 한 행동이 어떤 의미인지 깨닫게 됩니다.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행동, 배려하는 행동, 양보하는 행동이 좋은 행동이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로 칭찬의 세 가지 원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행동에 집중해 칭찬해 주세요. 착하구나 라는 인성 칭찬보다는 친구가 넘어졌을 때 일으켜주는 모습이 참 따뜻해 보여 처럼 구체적인 행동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결과보다 과정을 칭찬해 주세요. 친구가 그린 그림이 조금 삐뚤빼뚤하더라도 친구가 그림을 완성할 수 있게 옆에서 기다려줘서 고마워 라고 말해주세요. 결과가 아닌 기다려준 과정을 칭찬하는 겁니다. 셋째, 마음을 칭찬해 주세요. 친구가 울고 있을 때 네가 먼저 다가가서 걱정해주는 마음이 참 예쁘다 라고 말해주세요. 아이의 따뜻한 마음을 알아봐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는 큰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칭찬은 한 번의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습관이 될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아이가 좋은 행동을 했을 때 바로 그 자리에서 짧고 구체적으로 칭찬해 주세요. 어린 시절에 받은 긍정적인 칭찬은 아이가 성장하는 내내 긍정적인 자아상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작은 노력이 우리 아이를 친구들에게 사랑받고 행복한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는 아이로 성장시킬 겁니다. 이제 오늘부터 칭찬 한 스푼으로 우리 아이의 인싸 디엔에이를 깨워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